부엄돌염전 사라 이게 돌 하루방이야. 제주에서 엄청 유명해. 돌 하루방이라 그래. 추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바람 많이 온다 Yeah, maybe it's too too windy f r We can go down a little b t n 저희 다행히 오늘 날씨가 비는 안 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눈지도않아요 다만 이게 바람이 엄청 세가지고 이안이한테는 조금 바람이 너무 센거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좀 보다가 또 이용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자. 자, 와우, 인트레스팅. 이런거? a 응. 어, 본 a 있어? 봐 a p a Papa, Papa, p a 어 a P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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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다음 장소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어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 아이들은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힐렉스 다와이나 that? w 나 y not? I'm not. <laughs> I'm not. Very nice. 와, 바다 색깔 봐봐. 와. 들어가고 싶어. 들어가고 싶어? 아, 맞다. 사라 봐봐. 돌 봐봐, 돌. 이게 현무암이라 그래. 구멍 뚫려 있지? 봐봐. 구멍 뚫려 있는 거 보여? 와, 이거 봐. 어우 돌이 진짜 신기하지? 와물 봐봐 엄청 색깔 이쁘다. 살이다. 발더 걷고 흘러 더 걷어 더 걷어 어. 네? <laughs> 이거 뭐야? 할머니한테 해 미역이야? 안 추워? 어우, <laughs> 저기 꼬마이 뿌리 하는 애도 있네. 추운데. 한라산이라는 가장 큰 산이 있어요 그래서 한라산 산 높이는 1950m 정도 되고 아! <laughs> 아이 뭐야 그만 가져와 기걸왜 가져와 미용 할머니한테 뭘 해줘 미용 그 한라산이 이 중앙에 있거든요 제주도 중앙에 그래서 그 한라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사방에 이제 바다로 이루어진 섬이고 자연경관이 엄청 멋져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와이프랑 저랑 10년 만에 9년 만에 다시 애들이랑 오게 됐고 애들이랑 처음이니까 제대로 한번 즐겨보려고 하는데 어? 바다야? 바다라, 바다라고 했어? 바다 어딨어? 바다 이 안에 선글라어 아, 근데, water is really clean. Right? 물 색깔도 엄청 이 an emerald c o 이거를 가위로 좀 잘라야 아빠 그래. 이거 양파 같은데 고기였어요 그거 전복이야 전복? 전복? 조개 같은 건데 엄청 몸에 좋아? 이거요? 응. 이 고기? 응. 응. 오면 조금 고한 아 가끔씩 나아게오게 오빠, 저렇게. 오빠, 저렇게. 오빠, 저렇게. 저렇게. 저렇아저아게저저렇봐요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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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홍아, 나있어 띠요. 응? 띠 날씨 좋지? 프리요? 네. 안 추워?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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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이요, 돌. 돌. 멋지다 돌. 돌. 다 밤트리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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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멋지다. 아 진짜 좋다. 와, 이 카페 진짜 좋아요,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완전 감성. 감성 제대로네. 와. 우와, 봐봐 와, 제주 감성 뭐하니? 이안도 <laughs> 앉아 이안도누랑 앉아 왜? 아들! 아들! 가꼼. This p very nice, huh? I n o w relaxing. found this place. Santa Cuelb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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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ith the kids. It's quite crazy. <웃음> <웃음> oh. Yeah, 천천히! But this is the spot. What do think? Okay. Yeah, you know, Jumcha. e a h j u 설자. 저희 지금 승마 체험하러 왔습니 승마 체험. 우리 네. 라 승마 체험 네. 기대돼. 네. 맞지? 뭘 네. 타고 싶지? 네. 어. 야, 어, 아니 yeah, I mean, without 이요? Yeah, we could try a kind of activity, i 네. e but. 네. 아, yeah. Maybe not. 네. That's not for kids. a u t I can try the horse riding horse. Yes. 네. 네. 괜찮아? 와우, 네. wow, that's really nice. 네. 10 years. <laughs> 10년 뒤에 아마 요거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애들 좀더 크면. 저희는 오늘 사라랑 와이프 승마 체험. 와 진짜 멋있다. 말 멋있지. 얼마 o i 있어안 멋있어? 멋있지. 아직 기다려, 아직 먼저 온 사람부터 해야지. 아직 기다려. You can do it. Why? You don't want to? Can do it. Too scared to for you? I love b e i n nervous and I just stay with you. Okay. Then I will try. Salami, m i Papá, lo vas a, e a s a usar contigo, da? s a l m i 헬멧도 이쁘네. 그거 쓸 거야? 아직 기다려. 네, 네. 써. 엄마야 또 아주. 알겠. 조태카 이삭 콤피? 어. 얘나. 너는 잘 자. 한 5년 뒤에 5년 뒤에 하자. 유씨? 아, you have you h si yo vivo. Quiero que lo pero... try but... Sara, mira! <laughs> ya <Yeah>, mira, papá. ¿Dónde está el caballo? ¡Caballo! Y papá, buena suerte. Una good luck? ¿De Que les vaya bien! ¡Oh, es happy. Okay. How happy feliz! Cómo está feliz! ¡Oh, ¡Besito! No uh, te vaya bien. Sí. Oh, vamos a ver papá. A oh, papá, mira, papá, caballo. Mm. Oh. Mm. Este. Mira, no papá. Mira, no. <gasps> 사라는 타고 왔는데 이말탈 때는 이 동영상을 못 찍으니까 예, 영상은 찍은 건 없는데 어우 재밌었어요. 자연도 느끼면서 한라산도 보이고 말 정말 오랜만에 타봤는데 어우 새롭네요. 또그 사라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또 기분이 다 좋아졌고 여기 있습니다. 모든 말을 다 먹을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한마리한 마리, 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하나씩. 하나씩, 네, 하나씩 한 마리 하나 주래. 나말 귀엽다 오 잘했어 다오 여기 엄청 멋져 위에 뒤에 말이랑 먹어봐 먹어봐 롤스로이이구 롤스? 잘했다 어, uh, we did we did 15 minutes so you can do 7 minutes 저중 <laughs> 프로도 체험 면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여기 제주도 와서 이렇게 애들이랑 같이 말 타고 말 당근도 주고 하니까 자연에서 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힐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이 말들도 진짜 굉장히 멋있고 어 오늘 나름대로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데요 날씨도 엄청 좋고 아까 갔던 카페도 그렇고 문어라면도 잘 먹었고 오늘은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아요 한 만큼 재밌었어 엄청 펌쩡, 펌쩡, 펌쩡. Of course. We 가자. a s r n g with him in t e little h o r s Really? So, you enjoyed? It was nice. Well? It was really nice. Amazing. Yeah, I can try when you can see. I'm going to try w h i to t r c a e to m g to t g o m g i n to t r o n g to try. I'm going to try. I'm going to try. I'm g 말잘 타고 다음 장소로는 금오름 이라는 곳그 화산 활동에서 만들어진 그 오름 금오름 갈려고 좀 기다리고 있는데 주차장 도착했는데 이하이가 잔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음. 자고 있어 어 일어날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고 We are kind of waiting We have to wait 어. y yeah. e So I, waking up Waking up? It's not easy to travel with kids. Oh. Small kids. This time with the kids. So different. Two kids. <laughs> mm. First time we were newlyweds. Oh, newlyweds. When well, we came here with, as a newlyweds, but All right now we have two kids. <laughs> Sarah changed yeah. the What? was 말? 응. <laughs> 어. 이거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거야. 와 이거 멋지다. 뭐야? 멋있지 않아? 응. 와 여기. 오 딱따구리 소리다. 딱따구리 때. 와 와. 와 까까. 까까. 보여? 딱따구리. d o 구리 o r 구리 c t 구리 봤어? c t o r d o 봤어? o r doctor, doctor, e o c t o r d o t o t r doctor, r t r 잖아요. salad horses today. 아. twice. 예, s a l a 엄청 가팔라졌어요. 여아빠 알아 줄까? 아빠 손. 아빠 알아 줄까? 아니. 아마 손? 아나. 아니 아빠 안아줘? 아니 아니? 힘들어 보이는데? 아빠 괜찮아? 안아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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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잘할수 자 있어 알라 올라 이현이 잘 걷네 시리 했어다 어. 왔어 다 왔어 다 왔지가 아닌데 와 이봐 이현아 사람, 같이 가. 와. 다 왔어? 다 왔나봐. 오, 와 저기 봐봐. 와멋지아 Here, look at t h a 야, 아빠한테 와. 이아 아빠한테 와. 응? 이거 아 아빠 안아줄게. 어? 응, 응? 아이 진짜. 응, 응. 엄마 무겁잖아. 어? 아빠한테 와. 응. 아이 진짜. 어떡하지? 누나. 어? 어? 이거. 이거. 누나. 누나. 아무튼. 그 모름, 저희 잘 보고 왔는데, 꽃! 꽃! 와이프가 봤을 때는, 그, 콜롬비아 자연에 비하면은, 약간, 귀엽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와이프는 귀엽다 그랬고, 아무튼, 어, 그 모름도, 와볼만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엄청 멋지고, 그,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그 주변 이렇게, 한 바퀴 돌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는, 못 가고, 정말 사진 한장 찍고 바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데 한 15분? 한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엄마 손잡고 가봐. 네. 어? 아, 네. 멋져 네. 오케이 사러도 가볼래? 네. 오케이, 가자. 여기도 엄청 멋지네. 가야 t s go e a m on. o a o Oh, p a o o a o 저희 이제 호텔 들어왔고 오늘 바로 진짜 빡세게 돌아다녔는데 아무튼 오늘 포기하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아 오늘 좀 타이트했던 것 같아요. 내일은 좀 여유롭게 여유롭게 좀 돌아다니겠습니다. 아 오늘 좀 아무리 생각해도 좀 타이트한 것 같아요. 애들이랑 단 얘기했어요. Mira, eso que es eso. Eso son cuatro. Vamos a leer en español, a b u Papá Pig. Oyó todo el sonido y vino arriba a ver qué pasaba. Mira caballito. Ah.